안녕하세요. 해피하우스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요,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패턴을 잘 익혀두시면 시장 예측이 가능하고요. 또 순발력 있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음, 오늘 강의 제목은 털리기 쉬운 패턴입니다. 어, 털리기 쉬운 패턴에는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매수를 가장한 매도 파동이 있고요. 또 매도를 가장한 매수 파동이 있어요. 아, 이번 시간에는요, 매수를 가장한 매도 파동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눈썰미 있게 보시면 거의 똑같은 패턴으로 시장이 움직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최소한 내가 진입을 안 했어도 아, 이래서 빠지는구나, 어, 저래서 올라가는구나, 이 정도를 이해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차트는 하나의 언어이기 때문에 이것만 잘 익혀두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은요, 대부분 공짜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뭐 유튜브에 보시면 뭐 공짜 방송 많죠. 못 틀어놓고 그냥 막 드립다 조지는 방송도 있고요. 그거 따라 해가지고 개털된 사람 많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배우는 데 대해서 너무 인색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깡통을 차면 돈이 문제가 아니고요. 실력, 기술, 학습, 뭐 이런 것들이 보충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거는 별로 신경 안 쓰고요. 그냥 깡통 차면 돈 갖다 대기 바쁘다 이 얘기죠. 그렇게 하면 그냥 빈독에 그냥 물 붓는 격이 돼가지고요. 계속 삼백육십 일 깡통 찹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 교육도 좀 받고 자기 나름대로의 매매 기준을 좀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이, 여러분들이 오늘 보셔야 될 것은 뭐냐면, 눈으로 보시면, 자, 검정 땡땡이 강중심, 노란 땡땡이 양, 약중심 있어요. 근데 보통 그 매수를 가장한 매도 파동들은요, 제가 요새 안전빵 진입 구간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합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진입을 하게 되면 중심 완투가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서 매수해야 되겠죠. 근데 이거를 역이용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날 아침에 시장이 딱 시작하면요, 그쵸? 시작했어요. 시작해서 보면 여기가 중심이 있고 강, 약중심, 강중심이 있고 현재가에서 여기서 움직여요. 다만 밑에서 매수 파동도 나오는데 본격적인 매수 레이스가 나오려면 여기를 뚫고 가야 되는데 대부분 이놈들이 여기를 뚫고 가는 척 하면서 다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매수한 사람들이 손절 물량이 왕창 나오기 때문에 파동들이 엄청 커진다. 자, 그런 개념으로 차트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 일이죠. 팔월 십팔 일이네요. 보시면 제가 설명드린 대로 여기서 찔끔찔끔 매수 파동이 나왔지만 이 파동이 제대로 가려면 약중심을 뚫고 최소한 이만큼 상중심까지 가야 되는데 힘이 없어서 못 갔어요. 그리고 나서 미장이 열리고 나서 중심이 깨지면서 파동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육육칠이부터 육오사팔까지 이게 에, 매수를 가장한 매도 파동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여기까지는 매수처럼 만들어 놓고요. 본격적인 장이 열리니까 패대기 치는 겁니다. 그래서 육오칠이부터 육오사팔까지. 그리고 이런 패턴에서는 거의 빨간 선이 뭐죠? 빅신호죠. 노란 화살 빅신호랑 맞물려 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고 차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자, 팔월 사일 오일입니다. 이날도 똑같습니다. 현재가가 여기 있는데 중심이 누르고 있어요. 그쵸? 그럼 자, 한번 유럽장 열리고 중심을 가네 마네 하다가 여섯 시가 넘으니까 중심이 이탈되니까 매도 신호가 나왔죠. 그쵸? 그리고 나서 그 시장은 상상 초월로 칠공삼구부터 육팔삼삼까지 매도가 이백육 틱 나왔어요. 그래서 요 휩소입니다. 매수로 갈 것처럼 만들어 놓고 얘네들이 다 패대기를 칩니다. 패턴이 똑같죠. 다음 패턴 보겠습니다. 자, 똑같네요. 그쵸? 자, 팔월 삼일인데요. 이날은 아예 보세요. 똑같죠. 매수 신호가 나와서 잠깐 움직이지만 진정한 매수, 다시 말해서 약중심 여기죠. 이걸 뚫지 못했죠. 여기도 못 뚫었죠. 그리고 나서 여덟 시 반이 돼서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거기 하중심입니다. 칠공칠일 점 사공부터 육구 점 삼이까지 매도가 이백팔 틱 나왔습니다. 이런 패턴들은요, 상상 초월로 파동들이 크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월 십육일이네요. 패턴이 똑같죠. 중심이 여기 있어요. 노랑 땡땡, 검정 땡땡 여기 있는데 가는 척해, 가는 척 하는데 여기서 간다면 얘네들이 여기를 지지하고 이만큼 가야 되는데 못 갔죠. 못 갔기 때문에 그 실망 매물이 열 시 반부터 나오기 시작했네요. 그쵸? 그리고 나서 그 구간에는 항상 빅신호가 거의 존재하더라. 패턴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못 따라갔지만 칠십일 점 사오 부근에 우리가 따라갔다 가정을 해서 보면 칠십 점 삼구까지 매도가 백육 틱 나왔다. 이런 패턴에 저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이런 패턴에 안 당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지금, 어, 방송하는 겁니다. 자, 똑같죠. 자, 이날도 보시면 중심이 있습니다. 약중심, 강중심이 있는데, 자, 초저녁에는 이렇게 볼까요? 매수 파동 나와서 조금 가요. 찔끔찔끔 갑니다. 근데 본격적인 상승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기를 이제 지지하고 가야 되는데 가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아이고 아홉 시가 되니까 시장이 어떻게 됩니까? 골로 가죠. 칠십사 불 무너지면서 칠십일 점 삼육까지 매도가 이백육십사 틱 나왔다. 왜 많이 나왔느냐? 팔아먹기 위해서 얘네들이, 에, 전체적인 뭐 작업을 했다. 뭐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다. 다음 파동 보겠습니다. 자, 오 일 똑같죠? 중심 여기 있는데요. 가는 척하고 안착 못하고 나서 칠십삼 점 일구 부근에 매도 파동이 나왔죠. 칠십삼 점 일구부터 칠십이 점 삼사까지 이게 매도가 팔십오 틱 나왔다. 그러니까 저는 시장을 볼 때 그날 종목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요. 또, 아, 오늘은 시장이 좀 만만하겠구나. 오늘은 피곤하겠구나. 오늘은 몸조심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은 다 중심을 보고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겁니다. 자, 똑같네요. 이날도 중심이 여기에 있어요. 노란 땡땡이, 검정 땡땡이. 돌파 못했죠. 하는 척 했죠. 하는 척. 초저녁에 유럽장 시작할 때 하는 척 했죠. 하는 척 했는데 여기도 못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딱 열 시 반 되니까 자, 흘러내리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칠십일 점 구오부터 시장이 어디로 간더라? 골로 가더라. 칠십일 점 구오부터 칠십 점 칠일까지. 그쵸? 매도가 거의 백이십사 틱 나왔다. 이게 뭐냐면은요, 약세장이기 때문에 시장이 중심을 돌파 못하는 거예요.
자, 똑같습니다. 팔월 십삼일인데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똑같은 차트 돌려보는 것 같죠? 그건 아닙니다. 자, 중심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있죠. 어디입니까? 여기죠. 자, 육십 점 육이 있는데 이걸 뚫었으면 최소한 육십구 점 삼삼까지 가는데 못 갔어요. 못 가니까 새벽에 되니까 매도 신호가 나왔죠. 그쵸? 흘러내렸죠. 시장은 가던 자리에서 못 가면 흘러내립니다. 육팔칠육부터 육칠팔사까지 매도가 구십이 틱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스닥인데요. 나스닥도 패턴이 똑같습니다. 자, 중심 여기에 있는데 못 들었어요. 그쵸? 미국장 열리니까 흘러내렸어요. 일억 만 오천이에서 흘러내렸어요. 일사구사육까지. 매도 이백이십사 틱 끝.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지금 현재 중심을 돌파해서 원활하게 움직이는 건지 중심을 돌파 못하고 헉헉거리는 건지 여러분들 빨리빨리 판단해야 됩니다. 똑같습니다. 중심이 여기에 있죠? 여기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네요. 중심을 일오오이를 뚫는 척하고 못 뚫었어요. 못 뚫으니까 음봉 떨어졌었죠. 그 구간에서 우리가 만약에 핸들링을 했다면 일오사육삼 뭐 이 정도 들어갔다 가정을 해서 보면 일오삼팔이까지 매도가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매도가 삼백이십사 틱 나왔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주 교묘하게 매도 파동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똑같습니다. 이날도 보시면 강중심은 만 오천이고요. 약중심은 뭐 공일오겠네요. 그쵸? 이 정도 되겠죠. 근데 이것도 얘네들이 보면 뚫는 척 하는 거예요. 뚫는 척 하는 거예요. 뚫는 척 했다가 못 뚫어버리니까 패대기 치니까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만 오천 부근, 뭐 일사구구팔이라든지 뭐 이 구간, 중심선 부근에서 매도를 따라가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보면 일사팔일오까지 매도가 칠백사십 틱 상상철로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초저녁에 이 구간에만 중심을 돌파하고 안 돌파하고 생쇼를 했기 때문에 이 매수 물량이, 손절 물량도 여기에 포함됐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월 삼일인데 똑같죠. 중심이 여기 있어요. 중심을 여러분들이 건드리는 거랑 안착하는 거랑 개념이 틀려요. 일사구구에 안착을 했으면 시장은 일로 가야 돼. 일오공이오로 가야 돼. 못 갔죠. 일사구구오를 깨버리고 매도 신호가 나와가지고 우리가 만약에 따라간다면 일사구삼오 눌림도 좋네요. 여기 그쵸? 일삼구삼오 정도에 들어갔다 치면 일사팔오팔까지 매도가 삼백사십 팔 틱 나왔다. 이게 바로 매수를 가정한 매도 파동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잘 익혀두시면 바라겠습니다. 자, 똑같죠? 중심이 여기 있네요. 오늘 붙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중심이 일사오팔이에요. 건드리기는 건드리는데 안착을 못해요. 안착을 했으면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야 되죠. 근데 안착을 못하고 밀려버렸으니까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눌림목을 기다렸다면 흰선이나 노랑선 자리 일사오사칠 정도 되겠죠. 일사오사칠부터 일사사칠칠까지 매도가 이백팔십 틱 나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패턴이 똑같아요. 아주 판박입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자, 중심이 또 여기 있네요. 그쵸? 중심 하나 있고 중심 둘이 여기 있는데 아예 얘는 여기도 못 갔어요. 힘이 없는 거예요. 힘빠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매도 신호가 나왔죠. 슬금슬금 흘리다 보니까 일사공육구 거의 중심선 부근에서 흘러내리기 시작해서 일삼구육육 매도가 사백십이 틱. 여러분 사백 틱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돈이 이백만 원입니다. 이런 파동들만 잘 익혀두셔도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날도 마찬가지죠. 보시면 자, 중심이 하나 여기에 있고요. 그쵸? 중심이 하나 여기에 있는데 거기를 못 가요. 못 간다는 얘기는 힘이 없는 거예요. 나는 그러면 매도만 쳐야지라고 생각하면은 일삼팔이 여기가 되겠죠. 이제 유럽장 시작할 때 되니까 여기는 와리가리 하니까 할 필요 없어요. 얘 단 보조 매도, 메인 매도 여기네. 그쵸? 그리고 나서 일삼팔이육부터 일삼칠팔삼까지 매도가 백칠십이 틱 나왔다. 이게 바로 매수를 가정한 매도 파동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패턴을 잘 알아두시면 단기간에 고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해피하우스입니다. 방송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전의 패턴과 반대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즉 중심선이 아래에서 지지하고요. 장중 소파동으로 중심을 이탈하는 척 하다가 위로 올라가는 매도를 가정한 매수파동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중심선이 여기에 있죠. 노란선, 깜장땡땡이, 노랑땡땡이. 그쵸? 그리고 나서 살짝 뭐 이런 매도 파동을 주다가 어느 순간에 매수 신호도 나왔죠. 중심을 지지하니까 매수를 대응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이 구간이 되겠죠. 이 구간. 아니면 좀 더 이 늦게 신호를 따라갔으면 칠십 점 일육이 되겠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파동이 위로 간다. 칠십 점 팔육까지 매수가 칠십 틱 나왔다. 여기서도 보시면 매도 버리고 매수를 받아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이렇게 받아야 되겠죠. 이 구간에 칠공삼팔부터 칠공팔육. 그래서 총 매수가 이런 파동들은 크게 나온다. 칠십 틱 나왔습니다. 자, 유월 삼십일인데요. 이날도 보시면 중심선이 아래에서 두 개 지지하고 있죠. 검정 땡땡이, 노랑 땡땡이. 장중에 매도도 주는데 제가 그래서 이런 구간은 옵션 구간이라고 그랬죠. 해도 되고 안 돼도, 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러나 중심을 돌파하면서 칠공삼오부터는 위로 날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안전빵 구간이죠. 칠삼삼오부터 칠사일공까지 매수가 칠십오 틱 나왔다. 여러분들 그렇게 차트 보시면 되겠고요. 똑같은 패턴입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자, 중심을 잠깐 이탈을 했어요. 그쵸? 이탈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뭐 여기죠. 중심선이 칠일이칠하고 칠일일육인데 여기서 만약에 이 매도 파동이 제대로 되려면요, 얘가 여기서 이 아랫단, 그쵸? 하중을 찍어야 되는데요. 못 찍었죠. 칠공육칠 안 찍었다는 얘기는 이 그림은 아래로 빠질 마음이 별로 없다. 여러분들 그렇게 차트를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매수 신호가 나오고 칠공육칠부터 칠이팔오까지, 그쵸? 매수가 백십팔 틱 나왔다. 이런 것들이 다 매도를 가장한 매수 파동의 패턴들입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중심선이 아래에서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쵸? 초저녁에 잠깐 매도 주는 척 하다가 유럽장 전후가 되니까 신호가 나왔죠. 육십육 점 팔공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로 가더라? 육십팔 점 삼이까지 매수가 백오십이 틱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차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파동들은요, 이 매도 파동 찔끔 주는 거에 보통 두 배, 세 배로 매수 파동이 나옵니다. 자, 칠월 삼십일이네요. 이날도 보시면 중심선이 검정 중심, 노랑 중심 지지하죠. 살짝 살짝 매도 파동 주는 척 하다가 오후 네 시가 되니까 뻥 하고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그 자리가 칠삼이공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홀딩을 해보면 칠십삼 점 구공까지 매수가 칠십 틱 나왔고요. 장중에 이렇게 가끔 흔들릴 때가 있어요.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 매수 신호가 살아있다면 조금 물렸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버틸 줄도 알아야 됩니다. 무턱대고 손절하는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자, 팔월 이십오일이네요. 자, 이날도 보시면 거의 패턴이 똑같죠. 볼까요?
자, 중심이 여기에 있죠? 검정 땡땡이, 노랑 땡땡이요. 그쵸? 보시면 살짝 살짝 여기서 매도 파동을 주는 듯 하다가 중심을 지지하고 매수 신호가 나오고 육십칠 점 삼공부터 육십팔 점 삼삼까지 날아가더라. 이게 매수가 백삼 틱 나왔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심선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자, 칠월 이십일일인데 이날도 보시면 초저녁에 잠깐 매도 파동 줬는데 이거는 순발력이에요. 이거 만약에 늦게 들어가서 여기 꼭지에 들어, 저기 바닥에 들어가 버리면 괴롭습니다. 그쵸? 매수 신호 나오고 위로 쳤죠. 나스닥입니다. 일사칠일육부터 시작해서 어디로 간다? 날아가더라. 일사팔일둘까지 매수가 사백이십사 틱 나왔다. 참고하시고요. 또 나스닥 보겠습니다. 거의 같은 패턴으로 움직입니다. 자, 중심을 지지하지요. 중심을 지지하고 단 초저녁에 유럽장 열리고 나서 이만큼 매도 파동도 나오지만 이거는 손이 빠르지 않으면 대응하기 좀 힘들다. 옵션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중심 위에서 노니까 매수 파동만 본다면 이게 맞겠죠. 일사일이삼부터 매수가 어디로 가더라? 날아가더라. 일사육이오까지 매수가 오백육십팔 틱 나왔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새벽 네 시까지요. 그래서 이게 다 매도를 가정한 매수 파동입니다. 자, 칠월 이십삼일인데요. 이날도 보시면 중심선은 이 위에 있는데요. 살짝 살짝 매도가 나오는데 중심을 지켜요. 중심을 지키면 수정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미장이 열리면서 일사구구육이죠. 신호가 나왔네요. 그쵸? 일사구구육 여기서부터 일사구구육부터 일사일오공팔사까지 매수가 삼백오십이 틱 나왔다. 여러분들 차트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구일인데요. 이날도 보시면 초저녁에 중심이 여기는 뭉쳐 있어요. 중심을 빠질까 말까 고민하는데 안 빠졌죠. 그러면 우리는 매수예요. 여기서 단타, 또 여기서 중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매수가 삼백팔십팔 틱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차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패턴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도요, 시장에 당하는 일이 많이 줄어듭니다. 자, 이날도 보시면 자, 초저녁에는 살벌하게 빠지는 것 같아요. 막 이것도 매도 단타가 나오지만 궁극적으로 중심을 지지하기 때문에 중심을 지지한 이후에 매수 신호가 나온다면 살짝 여기 한번 나왔다 휩소 줬습니다만 나온다면 일사구공오부터 시작해서 일오공사사까지 매수가 오백오십육 틱 나왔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날은 중심선이 거의 뭉쳐 있었어요. 그쵸? 이런 날은 좀 쉬운 날이에요. 왜? 강중심과 약중심이 다 뭉쳐 있으니까 하나의 선으로 보니까 우리가 매수하기가 편하겠죠. 매매하기가. 자, 중심선 위에서는 여기서 살짝 살짝 매도도 주지만 어느 순간 매수 신호가 나왔죠. 이 신호 나온 자리가 일오육일사입니다. 그래서부터 일오육칠팔 여기까지만 끌어먹었다 쳐도 매수가 이백오십육 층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시장에 조금 속임수 파동에 덜 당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